2024 파리올림픽 탁구 경기장에서 남북 선수들이 삼성폰으로 찍은 빅토리 셀피, 이 특별한 순간의 의미는? 2024 파리올림픽 탁구 경기장, 남북 선수들 삼성폰으로 셀카. 2024 파리올림픽 탁구 경기장에서는 남북 선수들이 함께한 뜻깊은 순간이 펼쳐졌다. 30일 현지 시간 프랑스 사우스 파리 아레나 4에서는 혼합복식 탁구의 3위 결정전과 결승전이 열렸다. 한국의 신유빈, 20 대한항공, 임종훈, 27 한국거래소, 조는 홍콩의 두호이 캐멍 춘팅 조를 꺾고 동메달을 차지했고, 북한의 리정식 김금용 조는 중국의 왕추진 순잉사 조에게 패해 은메달을 획득했다. 시상식이 시작되면서 신유빈과 임종훈이 동메달을 차지한 후 시상대에 올랐다. 북한 선수들은 박수를 보내며 축하의 뜻을 전했다. 은메달리스트가 호명되자 북한 선수들은 차분한 표정으로 시상대에 올랐고 신유빈과 임종훈도 박수를 보냈다. 이렇게 서로 축하의 인사를 나누는 모습은 남북 간의 스포츠를 통한 우호적인 교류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 중국 선수들이 금메달을 차지하고 시상대에 올라가면서 인공기와 태극기가 나란히 걸렸다. 시상식 후에는 빅토리 셀피라는 특별한 순서가 마련되어 각 종목 입상자들이 삼성전자의 갤럭시 Z 플립 6로 기념 사진을 찍었다. 임종훈은 이 장면을 포착하기 위해 다양한 구도에서 사진을 촬영하며 한국과 북한 선수들이 함께 국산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는 이색적인 순간을 연출했다. 북한 선수들은 대회 동안 인터뷰를 자주 거부했지만 이번 기자회견에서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김금용은 한국 선수들과의 경쟁에 대해 경쟁심을 느끼지 않았다고 답하며 올림픽 참가의 기쁨과 앞으로의 목표를 밝혔다. 그는 세계 랭킹 1위 중국과의 경기에서 많은 것을 배웠으며 앞으로 더 열심히 훈련해 금메달을 목표로 할 것이라고 전했다. 리정식은 외국 전지훈련 여부에 대해 조국에서 훈련했다고 간단히 답했다. 기자회견 중 북한을 노스 코리아로 언급한 사회자의 실수에 대해 북한 대표팀 관계자는 즉시 항의했고 대회 조직위원회는 이를 받아들여 사회자가 DPR 코리아로 수정하여 부르도록 했다. 이날의 시상식과 기자회견은 스포츠를 통해 남북 간의 상호 이해와 우호를 다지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으며 전 세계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다.